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세미나 주제는 일반인 프로필 화보 프로젝트. 일반인들이랑 컨셉을 맞춰서 찍어 나가시는 게 작가님 주 촬영 영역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사용하시는 장비는
네. 지금은 A 세븐 알 쓰리를 쓰고 있습니다. 렌즈는 오십오 점 팔, 조명은 원래 포맥스 쓰고 있다가 최근에는 프로포토 비 텐 플러스로 들이게 됐어요.
네. 네.
엄브렐러 그리고 소프트박스, 리플렉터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아. 네. 아. 일반인 프로필 화보 그 과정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날짜랑 시간을 정해야 되잖아요. 아, 이 시간대에는 자연광이 너무 세니까 조금 더 자연광이 덜 들어오는 뭐 요때 예약을 해라. 아니면 자연광이 더 많이 필요하니까 자연광이 제일 많이 들어오는 뭐 세네 시쯤 예약을 하셔라.
네.
이런 식으로 시간대를 제한을 해드리고, 그리고 컨셉 논의를 하는데 조금 귀엽고 발랄한 느낌으로 가고 싶어요 라든지 아니면 조금 섹시한 느낌으로 찍고 싶다.
어.
그러니까 어느 정도 컨셉을 살짝 지정해 주시면 제가 그거에 맞는 시안을 보내드리거나 이런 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제안을 해드려요.
네. 어.
의상도 이런 거 준비하세요. 그게 오케이 떨어지면 바로 촬영 들어가고 그다음에 리터칭해서 납품해드립니다.
음. 네, 보시면 예약하기가 굉장히 힘드신 작가님 중에 하나십니다.
<laughs>
처음 만난 분이랑 이렇게 소통을 해서 작업물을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소통 방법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일단 친구가 빨리 돼야 돼요. 이게 촬영하는 게 어색한 이유가 되게 민망해서거든요. 아우, 저 믿으세요 그냥. 약간 이렇게. 촬영 딱 들어가면 어, 왼쪽 오른쪽 어느 쪽 선호하시냐, 일단은 그 부분을 체크를 해요. 다음으로는 선호하는 얼굴 각도를 확인을 합니다. 그쪽 각도 먼저 찍어드리고 나머지는 이제 제가 예쁘게 생각하는 부분을 좀 디렉팅해서 최대한 다양한 각도를 많이 찍어드리고 그중에 이제 베스트를 고릅니다.
네. 네. 네.
근데 사람들도 이제 본인이 좋아하는 표정이 있어요.
보통 웃음 컷 같은 경우는 바로 이제 촬영 들어가자마자 작가님이 웃겨주시는 건가요?
아, 제가 웃겨드려요. 몸을 써서 이런 식으로 웃어라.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을 해봐라.
아, 아.
소리를 내면서 웃어야 돼요. 하! 이렇게 하면 웃음. <laughs> 실제 웃음처럼 하면은 갑자기 순간순간 탁 나와요. 그때 지금 찍어야 돼. 약간 이렇게.
표정 다음에 제일 어려운 게 포징이잖아요.
네, 맞아요. 저도 누가 저 찍어주면은 아, 막 식은땀 나고 어색하고 짜증나요, 스스로한테. 일단 어딘가 바로 앉혀버리고 기대어 있거나 눈알 굴려보세요. 각도 약간만 올릴까요? 손 살짝 올릴까요? 디테일 수정을 합니다.
눈 위치도 이렇게 수정해 주시는 거죠.
눈알 위치를 이렇게 한 바퀴 딱 돌려드려요.
아, 돌려, 네.
네.
다음은 실제 작가님이 간단하게 일반 포토그래퍼 분들도 찍을 수 있는 그런 촬영이랑 리터칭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인스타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모델 방하율입니다.
아,
저는 실제로 스튜디오에서 조명 촬영할 때 탑 조명 하나 써요. 일단 처음에 안녕하세요. 처음 봤어요. <laughs> 아, 나 어느 쪽 얼굴 많이 쓰세요? <laughs>
아, 저는 이쪽에 점이 있어서 왼쪽을 더 선호하.
어. 음, 이런 촬영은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 처음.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자, 일단은 바닥에 바로 앉아주시고, 아, 엉덩이 조금 더 나올게요. 네. 엉덩이 살짝 나와서. 그치. 네, 좋아요.
네.
자, 그 상태로 이제 왼쪽 얼굴 많이 쓰시니까 왼쪽은 귀 넘겨주시고, 나 오른쪽 머리카락 살짝만 뺄게요. 근데 머리카락이 여기 뭉태기가 많이 붙어 있으면은 어깨가 좀 좁아 보여요. 그러면 비율이 안 좋아 보이거든요.
네.
그래서 머리카락도 직접 수정을 해드립니다. 자, 그 상태로 무릎 살짝 위로 올려주시고 오른쪽 팔꿈치 딱 집어서, 그치, 고개 약간 오른쪽 갸우뚱 해주세요.
그렇죠.
오케이, 좋아요. 자, 그 상태로 눈알 위치는 약간 왼쪽 밑에 한번 쳐다볼게요.
어.
자, 그 상태로 반대쪽 손도 한번 올려볼게요. 반대쪽 손 올려서 둘 다 오른쪽으로 보내주시고, 자, 그 상태로 시선 살짝 밑으로 내려볼게요.
네.
일단 고개 오른쪽으로 약간 돌려주시고, 그치. 오케이, 좋습니다.
지금 모델분의 더 자연스러운 모습을 찾아가시는 작업이신 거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일단 처음에는 호흡을 맞추기 위해서 아, 이런 느낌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하고, 만약에 이 포즈가 너무 이뻤다 마지막에 저 완전 긴장 풀렸을 때 한번 더 찍어요.
맞습니다. 네. 아. 네.
그리고 지금 모델분 의상이 조금 귀엽고 발랄한 이미지니까 발목 살짝 잡아주시고 어깨 쭉, 그치. 그 다음에 고개는 오른쪽, 그 다음에 오른쪽 어깨 살짝 이렇게 말아서, 그치. 좋습니다.
어.
어우, 너무 귀여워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일반인 찍을 때는 이렇게 찍습니다.
어. 네, 이제 소품을 활용해서 진행을 하는 부분을 한번 또 보여주십시오.
네. 일단 호리존 아무것도 없는 공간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공간에서는 뭔가를 써야 돼요. 저는 여기 있는 테이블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뷰티 모델 같은 그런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일단 팔꿈치 한번 해주시고 꽃 약간 안아주시고 고개 약간 이렇게 툭, 그치. 이렇게 좋아요.
잠깐 그, 네, 실제도 이렇게 빠르게 촬영하십니까?
실제는 좀 더 빠른 것 같아요.
더 빠르십니까?
혼을 빼놔야 돼요. 약간 순간 몰입.
네.
자, 그 상태로 왼쪽 살짝 갸우뚱. 오케이, 좋아요. 다시 고개 옆으로 휙 돌려주시고, 오케이, 좋아요.
어.
손끝 엣지 살짝 살려서, 그렇지. 그 다음 오른쪽 어깨 약간 말아주시고, 그렇지. 어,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네.
지금 그러면 요렇게 촬영한 사진을 가지고 보정을 한번 해보는, 다시 돌아가시죠.
네.
네.
일단 select할 때 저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표정이나 포즈 뭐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보는 편이에요.
아,
저는 요거 느낌 한번 골라볼게요. 일단은 밝은 영역 하이라이트 부분에 조금 파란 색깔 효과를 좀 넣어줍니다. 일단 노출 조정하고, 근데 머리카락이 너무 까맣다 싶으면 어두운 영역도 살짝만 올려줍니다. 일단 요렇게 한번 가볼게요.
네.
모델을 정가운데로 잡아서 마음의 평화를 얻고 약간 살짝 정리하면서 마음의 평화를 얻어요.
네. 음.
그리고 잡티 먼저 패치 툴을 이용해서 제거를 해줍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점이나 얼굴 흉터 이런 거는 살리고 좀 디테일하게 잡아야 돼요.
네.
한 올 한 올 잡아주고 이렇게 일단 피부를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고, 다음 작업은 이제 잔머리 같은 거 복제 툴을 이용을 해서 주변에 있는 배경을 따서 이렇게 똑같이 그려줘요. 복제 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쉽게 얘기를 하자면 여기 부분을 따서 이렇게 갖다 붙이는 거예요.
아, 네, 조금. 어.
리키로 넘어가. 앉아있는 자세에서 다리를 길어 보이게 하려면 종아리 늘려야겠죠. <laughs> 손목 같은 경우에도 갸녀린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얄팍하게 줄여드려요. 그다음에 어깨가 넓어야지 얼굴이 작아 보여요. 머리 두상도 약간 눌린 것보다는 살짝 볼록하게 해주는 게 얼굴을 조금 더 갸름하게 보일 수 있는
어.
음.
굉장히 중요해요.
모델분은 특별히 이렇게 liquify 했으면 좋겠는 부분이 있을까요?
저는 턱이 둥글게 떨어지는 걸 되게 선호해서 약간 곡선으로 쫙 떨어지게.
음.
아.
그리고 사진을 찍으면 인중이 조금 더 길게 나와요.
아.
아무래도 입체감이 부족한 부분은 조금 더 길게 나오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인중 좀만 줄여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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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이렇게. <laughs>
아, 작가님 실제 일반인 분들도 이런 요구를 해도 반영을 해주시는 거죠?
아우, 당연하죠. 사람이 본인 얼굴은 자기가 제일 잘 알거든요.
네.
그런 단점들을 하나하나 보완해주면 저도 배워요.
네.
굳이 안 들어줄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이 어깨를 줄임으로써 인해 목이 길어 보이니까 좀 키가 커 보인다라고 착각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네. 어, 확실히 훨씬 더 커지고 라인이 좀 더 사는 그런 느낌으로 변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얼굴이 조금 더 전문 용어 쓰자면 눈밑 지방, <laughs> 애교살이 아니에요.
네.
퀭한 이 부분이 눈밑 지방이거든요. 이 부분을 지워줘야 돼요.
아. 네.
아까는 웃으면서 찍었기 때문에 제가 팔자를 안 지웠어요. 근데 무표정한 느낌에서는 팔자가 굳이 있을 필요 없어요. 그래서 이런 눈밑 지방과 팔자를 지워줍니다, 먼저.
네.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피부 보정할 때 볼터치가 되게 중요한 게 얼굴이 짧아 보여요. 볼터치 안 하신 분이다 하면 입술에 있는 좀 밝은 부분에서 한 번 더 연한 색깔을 찍으셔서 이렇게 살짝 입혀주면 돼요. 그리고 이 애교살 부분 강조할게요. <laughs> 네.
어? 그리고 작가님, 여성분들이 가장 중요한 눈 부분 어떻게 수정하면 될까요?
음, 눈 부분은 냅다 키우면 안 됩니다.
네.
뒤트임이 가장 중요해요. 흰자가 조금 많이 보이면 보일수록 시원한 눈매처럼 보이실 수 있습니다.
어.
근데 라이너 같이 길어지면 안 돼요. 화장이 너무 길어 보일 수 있어요.
아.
그래서 가로 길이는 늘려주되 라이너는 살짝 줄여줘요.
네.
그래서 다 이제 피부 보정 어느 정도 완료를 했고 이제 리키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제 간혹 얼굴만 신경 쓰시는 분도 있는데 손끝까지도 같이 보정해주시면 좋아요. 손 모델이 괜히 있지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손가락 끝도 살짝살짝 보정해주고 그다음에 중안부를 줄여야 돼요. 이게 코하고 입 하관 부분을 말하는데 여기를 약간 이렇게 살짝 올려 쳐줘야 돼요.
어.
근데 또 눈알은 올라가면 안 돼요.
아.
눈알은 재구성 도구를 이용해서 눈은 다시 원상복귀를 해주고 나 코가 너무 짧아 보이지 않게 코 높이를 내려준다든지 그럼 이게 하관 부분만 싹.
예. 아유, 진짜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예.
이렇게 하면 거의 실패 없습니다.
프로필 촬영을 진행하시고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부분을 한번 봤습니다. 다음에는 조금 더 새로운 주제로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